발사를 준비하고 있는 익숙한 이름의 우주선, 그리고 그걸 바라보고 있는 일론 머스크. 현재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기업가 중에 한 명인 그는 오직 우주로 나가는 것에만 집착하고 있었습니다.
We were able to go to the moon in '69, half a century later, and still we have not gone back to the moon.
1986년 여러 미션을 수행하기 위해 챌린저호를 발사하는 당일 많은 사람들이 모인 앞에서 발사되고 폭발해버리고 맙니다. 실제로 7명이 타고 있었는데 우주에 가기도 전에 폭발해버린 악몽 같은 사건이었죠. 이렇게 어떤 이유로 사고가 날지 모르는 고도의 기술이 필요한 산업이었는데 심지어 민간 우주 회사인 스페이스X는 창립 이래 17년 가까이 한 번도 사람을 우주에 보낸 적이 없었습니다.
It's been 17 years. We still haven't launched anyone yet, <laughs> but hopefully we will later this year.
회사의 첫 우주선에 몸을 맡기기로 한 밥과 더그. 따라서 이들의 안전이 첫 유인선 발사 프로젝트의 최우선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는 이 문제를 해결할 솔루션을 바로 준비합니다. 발사 도중에 몸통이 폭발하면 사람이 타고 있는 탑승선만 분리돼서 낙하산으로 천천히 바다에 떨어지는 방법이었습니다. 테스트 당일, 영화의 한 장면 같은데 실제 장면인 상황. 그때
Dragon launch escape initiated.
문제없이 분리에 성공하죠. 그리고 낙하산까지 문제없이 펴지면서 우주 역사에 한 획을 긋습니다.
I'm not your dancing puppet. <laughs>
하지만 우주인이 안전해도 막상 우주 밖으로 못 나가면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사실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는 초창기에 우주선 하나 제대로 못 날리는 기업이었습니다.
I'd have enough money for 3 flights, and then that'd be it, curtains if we didn't make it in 3 flights.
스페이스X의 첫 우주선 발사, 문제없이 이륙해 사람들이 환호하는데 갑자기 엔진이 꺼지죠.
And then continue working on rocket number 2.
그렇게 실수를 바로잡고 진행한 두 번째 발사, 이번에는 우주로 나가긴 했지만
A year later, our second attempt failed.
우주 쓰레기가 되어버리죠. 그리고 또 심기일전해서 1년 만에 준비한 세 번째 기회.
Company was in a bad place.
이번엔 떨어져야 하는 몸통이 뒤통수를 쳐버립니다. 억만장자였던 일론 머스크도 연이은 세 번의 실패에 결국 자금이 거의 바닥나버리고 맙니다.
Man, I never thought I was someone who could ever be capable of a nervous breakdown, but I felt this was the closest I've ever come.
그렇게 빡친 일론은 회사 중역들을 소집합니다.
Elon was in a conference room.
진실의 방으로.
You guys suck and stop it. I want you guys to fix everything and launch rocket as fast as you can.
시계를 풀 준비를 하는 것 같은데 반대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보자고 제안합니다.
He put all the money and was doubling down basically on this. Okay, that's I didn't expect that.
같은 프로젝트에서 세 번이나 실패했는데 투자금을 두 배로 올려 투자해버리죠. 그리고 정말 마지막 발사 당일 일반인 같으면 떨려서 숨도 못 쉴 것 같은 상황. 그러나 역시 일론 머스크는 미동도 않고 이 상황을 침착하게 오줌 쌀 것 마냥 긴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Second stage approaching SECO.
And that would be a nominal SECO.
그렇게 민간 우주기업에선 최초로 지구 궤도에 우주선을 올려놓게 됩니다.
Thank fucking God. I mean, whatever.
곧바로 나사와 1조 5천억의 계약을 맺게 되죠.
I think the future of SpaceX is really great.
이렇게 마음은 벌써 우주에 가 있는 일론은 탈지구급 행동을 보이기도 하죠.
There's tobacco and marijuana in there. That's all it is.
하지만 멈추지 않고 다음 미션에 돌입하게 됩니다. 한 번 우주선을 발사하는데 비용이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최종 목표인 우주여행을 위해선 비용을 절감하는 것이 필수적이었습니다. 따라서 그 해결책으로 쓰고 버려졌던 로켓을 재활용하는 방법을 생각하게 됩니다.
For humanity to become a spacefaring civilization, which is to have a rapidly and fully reusable rocket.
이미 성공가도에 오른 스페이스X에게 이쯤은 쉬운 문제였을 것 같은데요.
Which is in an explosion.
거의 폭죽 쏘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래도 끊임없이 테스트를 진행하고 2015년 결국 테스트에 성공하게 됩니다.
Stage 1 landing brake.
When that thing finally came down and did
몇 년 전에 유튜브에서 짤로만 봤었던 것 같은데 그때도 믿어지지 않는 엄청난 장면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이후로 모든 로켓을 100% 재사용하게 됩니다. 그렇게 모든 준비가 끝난 스페이스X는 처음으로 사람을 태운 우주선을 보내게 됩니다. 이젠 단 한 번의 실수가 사람의 목숨을 담보로 하기 때문에 모든 것이 완벽해야 하는 상황.
Ensure Bob and Doug are safe is not simply our first priority, it is our only priority.
Just waiting to hear what's gonna happen.
평소보다 더 예민해진 일론 머스크.
Doing the measurement.
The range.
Yeah, okay, through the range.
직장 상사 트라우마가 올 것 같은데 갑자기 경고음이 울리고 날씨 악화로 발사가 중단됩니다. 그렇게 다시 발사 당일 하나라도 잘못되면 바로 두 명이 죽는 상황.
Go for launch. It's going.
Here we go.
Copy one.
Thanks for the great ride to space.
그렇게 문제없이 지구 궤도에 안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젠 국제우주정거장에 도킹하는 일이 남은 상태였습니다. 도킹이 얼마나 무서워질 수 있는지는 영화 인터스텔라에서 이미 잘 보여줬죠.
It's about all mankind. There is a moment.
Copy. Go for
영화에서 보던 장면과 거의 동일하게 도킹하는데 다행히 안전하게 도킹에 성공합니다.
Sequence is complete.
그리고 어쩔 수 없는 직장인인 밥은 바로 배터리를 교체하러 우주선 밖으로 쫓겨납니다. 그렇게 목숨을 걸고 열일을 하는데 그 뒤로 실제 지구가 보입니다. 그리고 두 달이 지나고 지구로 귀환하는 당일 정확한 위치와 시간에 도킹 해제를 하고 대기를 통과해야 했죠. 실제로 모든 미션을 수행하고 돌아오는 와중에 선체가 부서져 모두 사망한 사건이 있었고 따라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닌 상황이었습니다. 과연 이들은 무사히 귀환해서 지구에서 살고 있을까요? 넷플릭스 다큐 영화 리턴 투 스페이스였습니다. 최근에 넷플릭스에서 드라마가 인기인 것 같습니다. 근데 전 드라마보단 영화 타입이라서 볼 거 없나 뒤져보고 있다가 일론 머스크 신작 다큐라길래 보게 됐습니다. 우주에 관심도 없었고 그냥 요 몇 년 일론 머스크가 국내에서도 핫해서 궁금했었는데요. 우주도 멋있지만 실패를 대하는 태도에 반하게 된 것 같습니다. 대학교에서 학점 하나, 직장에서 프로젝트 하나 실수 안 하려고 전전긍긍하기 쉬운데 한 프로젝트에 몇천억씩 써가면서 실패해도 자기를 끝까지 믿고 모든 걸 던질 수 있는 마인드가 배울 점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평소에 일론 머스크한테 관심이 많은 분들이나 우주에 관심이 많은 분들께 추천드리고 이 영화 보면 한 달 구독료 대비 4,000원은 뽕 뽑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엘플릭스의 엘이었습니다.
Sense of humor as well.
이렇게 넷플릭스에서 뭘 봐야 할지 몰라 결정장애를 겪는 분들을 위해 만든 채널입니다. 지금 구독 누르시고 여러분의 넷플릭스 뽕 뽑으시길 바랍니다.